어, 오늘이 십일월 삼일 어, 수요일인데요. 케이씨 오이사공 오전에 어, 그 먼지 많았던 여기가 거의 한 뭐 아스콘 공장이었죠. 예, 예, 근데 이렇게 에어로 싹 불어내고, 예, 팬, 예, 필터, 어, 다 청소하고 코일, 코일 이렇게 이제 전부 흙먼지 다 떼어냈습니다. 예, 깔끔하게요. 어, 이렇게 해야, 어, 트랙터 작업 중에 쾌적하고요. 예, 이 시원하고 시원하고 맑은 공기를, 예, 예, 호흡할 수 있지요. 이게 먼지가 쌓여버리면은 그 비싼 먼지, 예, 다 마시고 폐 손상되고 건강 잃고, 어, 호흡기 질병 오고, 이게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겁니다. 이 먼지가. 예, 그래서, 어, 거의 한 세 시간 동안 에어로 불고 물로 청소하고 또 다 했는데요. 어, 예. 깔끔하게 먼지는 다 떨어졌습니다. 예. 예, 지금 한 여섯 시, 다섯 시에서 한 여섯 시 다 돼 가는데요. 예. 이제 이렇게 청소를 깔끔히 다, 예, 예, 했습니다. 예. 예, 그러면 이제 하부 이제 청소하고 도색 이제 하고, 어, 캐빈 뚜껑 얹히면 트랙터 제 모습이 딱 나오군요. 이게 본네트도 도색하고요. 하면, 음, 아마도 이 트랙터는 신차보다도 더, 어, 쾌적할 겁니다. 예. 그래서 여러분 그 동영상, 어, 전편 보시다시피, 예, 엔진 오일, 엔진 에어 클리너도 중요하지만, 예, 예, 에어컨, 음, 필터, 어, 그리고 공조 시스템, 예, 청소를 완벽하게 다 뜯어내고, 어, 백 퍼센트 분해해서, 어, 청소를 이렇게 해야 쾌적합니다. 예. 이게 오전에 그 전편에 그, 어, 동영상 보냈는데 이게 캐빈 뚜껑입니다. 캐빈. 예. 음. 운전석 이 캐빈 뚜껑인데 이게 간단해요. 볼트, 육각 볼트, 어, 네, 여섯 개만 풀고, 어, 안테나 선 잭, 예, 예. 안테나 선 잭, 이거 하나 연결되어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음, 농민 여러분께 트랙터 음, 운전하실 때 예, 반드시 일 년에 예, 음, 한 세 번 정도, 어, 날마다 하면 또 좋고요. 예, 날마다 하면 또 일을 못 하죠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청소를 해야 됩니다. 예, 이게 필터 청, 에어클리너 공조 시스템 에어 필터 그 한다 청소한다 해도 어 그게 음 백 퍼센트 비산먼지를 이 필터에서 걸러내지를 못해요. 이 필터를 통과해버리는 아주 미세한 먼지는 다 마시게 됩니다. 그래서 예, 뒤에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예, 예. 청소 아주 깔끔히 잘 했습니다. 예. 그러면은 어, 오늘은 늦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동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뒷바퀴 깔, 깔끔하잖아요. 휠. 예. 마치겠습니다.